보건사회연구원 오욱찬 연구위원은 9월 7일 한국장애인 단체 총연맹 주최로 열린 제2차 장애인 리더스 포럼에서 제6차 장애인 정책 종합계획 수립 방안 연구 추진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총괄 정책 목표는 장애인의 사회적 배제 해소와 삶의 질 향상으로 세부 과제를 살펴보면 개인예산제 도입, 최중증 발달장애인 지역사회 지원체계 구축, 주거급여 대상 확대 및 급여액 현실화, 주거지원 서비스 도입 및 확충 등을 담았습니다. 또한 장애인 연금을 기초장애연금으로 개편하고 추가 비용급여를 장애수당으로 통합하는 장애 소득보장체계 선진화, 장애인 맞춤형 고용지원, 미래형 장애인 고용 등이 담겼습니다. 이 밖에도 차별금지와 권익 옹호 강화, 장애인 체육이용 환경 지원 확대, 장애 예술인 문화예술 참여 지원 정책의 제도화 등이 포함됐습니다. 보건사회연구원은 장애인 단체 제안 과제에 대한 분과별 검토, 정부 부처와의 조율 등을 거쳐 11월에서 12월 중 제6차 종합계획 정부안 수립을 위한 공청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장애 예술인을 위해 공모사업과 창작준비금 지원을 확대하고 표준 공연장 등 무장애 창작 공간이 확충됩니다. 또한 지자체 공공기관 등 장애예술인 일자리 창출, 민간 영역에서 장애예술인 취업기회 확대, 창업 확대 등 자립 지원이 강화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역대 정부 최초로 제1차 장애 예술인 문화예술활동 지원 기본계획을 확정, 9월 8일 발표했습니다. 이날 문체부가 발표한 기본계획은 장애 예술인이 정당하게 존중받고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비전으로 장애예술인 창작 지원 강화 등 5개 추진 전략과 장애예술인 예술시장 진출 및 창작물 유통 활성화 등 10개 정책과제 등이 담겼습니다. 문체부 정책 담당자는 제1차 장애예술인 문화예술활동 지원 기본계획은 국정과제인 공정하고 사각지대 없는 예술인 지원체계 확립을 실현하고 장애예술인 문화예술 활동이 한 단계 발전하도록 견인하며 장애인 예술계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 고 밝혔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은 9월부터 무료 법률 지원 대상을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인으로까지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현행 장애인복지법은 장애인을 장애의 정도가 심한 장애인과 장애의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인으로 구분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소송비용의 경우 1인 가구 월 243만 원, 2인 가구 407만 원 이하의 중위소득 125% 이하인 장애인 가운데 정도가 심한 장애인에만 지원하고 심하지 않은 장애인에게는 인지세와 송달료 등 소송실비만 지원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보건복지부와 업무협의를 통해 9월부터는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인에게도 모든 소송비용을 무료 지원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로써 그동안 경제적 어려움으로 법률구조 신청을 주저했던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인도 부담 없이 공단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소비자가 자주 섭취하는 음료, 컵라면, 우유 제품에 대해 점자 표시 실태를 조사한 결과 점자 표시율이 37.7%로 저조하고 표시한 제품도 가독성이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내 14개 식품 생산업체의 음료, 컵라면, 우유 총 321개 제품의 점자 표시 여부를 조사한 결과 9개 업체의 121개 제품만 점자 표시가 돼 있어 표시율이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점자 표시가 있는 121개 제품을 대상으로 세부 내용을 조사한 결과 음료 중 85.1%가 음료 또는 탄산으로 표시하고 14.9%만 제품명을 표시하고 있어 시각장애인이 제품을 고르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점자 표시가 확인된 78개 제품의 가독성을 조사한 결과 92.3%가 가독성 평가에서 중 미만의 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시각장애인들이 식품에 표시되길 희망하는 점자 내용으로는 음료류, 컵라면의 경우 제품명이 각각 80.7%, 84.9%로 가장 많았고 우유류의 경우 유통기한이라는 응답이 88%로 가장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생활신문 편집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